이백일 번 문제입니다.
이것은 무엇입니까?
일 번 신문입니다. 이 번 책상입니다. 삼 번 연필입니다. 사 번 가방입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일 번 신문입니다. 이 번 책상입니다. 삼 번 연필입니다. 사 번 가방입니다. 이백이 번 문제입니다.
이것은 무엇입니까?
일 번 지갑입니다. 이 번 모자입니다. 삼 번 우산입니다. 사 번 가방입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일 번 지갑입니다. 이 번 모자입니다. 삼 번 우산입니다. 사 번 가방입니다. 이백삼 번 문제입니다.
이것은 무엇입니까?
일 번 기차입니다. 이 번 자동차입니다. 삼 번 자전거입니다. 사 번 오토바이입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일 번 기차입니다. 이 번 자동차입니다. 삼 번 자전거입니다. 사 번 오토바이입니다. 이백사 번 문제입니다.
이것은 무엇입니까?
일 번 책입니다. 이 번 가방입니다. 삼 번 모자입니다. 사 번 연필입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일 번 책입니다. 이 번 가방입니다. 삼 번 모자입니다. 사 번 연필입니다.
이백오 번 문제입니다.
이것은 무엇입니까?
일 번 전화기입니다. 이 번 냉장고입니다. 삼 번 세탁기입니다. 사 번 사진기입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일 번 전화기입니다. 이 번 냉장고입니다. 삼 번 세탁기입니다. 사 번 사진기입니다. 이백육 번 문제입니다.
이것은 무엇입니까?
일 번 선풍기입니다. 이 번 전화기입니다. 삼 번 세탁기입니다. 사 번 냉장고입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일 번 선풍기입니다. 이 번 전화기입니다. 삼 번 세탁기입니다. 사 번 냉장고입니다. 이백칠 번 문제입니다.
이것은 무엇입니까?
일 번 가방입니다. 이 번 구두입니다. 삼 번 책상입니다. 사 번 전화기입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일 번 가방입니다. 이 번 구두입니다. 삼 번 책상입니다. 사 번 전화기입니다. 이백팔 번 문제입니다.
이것은 무엇입니까?
일 번 그릇입니다. 이 번 수저입니다. 삼 번 도마입니다. 사 번 식탁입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일 번 그릇입니다. 이 번 수저입니다. 삼 번 도마입니다. 사 번 식탁입니다. 이백구 번 문제입니다.
이것은 무엇입니까?
일 번 숟가락입니다. 이 번 젓가락입니다. 삼 번 화장품입니다. 사 번 옷걸이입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일 번 숟가락입니다. 이 번 젓가락입니다. 삼 번 화장품입니다. 사 번 옷걸이입니다. 이백십 번 문제입니다.
이것은 무엇입니까?
일 번 옷입니다. 이 번 돈입니다. 삼 번 책입니다. 사 번 집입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일 번 옷입니다. 이 번 돈입니다. 삼 번 책입니다. 사 번 집입니다. 이백십일 번 문제입니다. 이것은 무엇입니까?
일 번 모자입니다. 이 번 바지입니다. 삼 번 치마입니다. 사 번 티셔츠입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일 번 모자입니다. 이 번 바지입니다. 삼 번 치마입니다. 사 번 티셔츠입니다.
이백십이 번 문제입니다.
이것은 무엇입니까?
일 번 책상과 의자입니다. 이 번 비누와 수건입니다. 삼 번 치약과 칫솔입니다. 사 번 연필과 지우개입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일 번 책상과 의자입니다. 이 번 비누와 수건입니다. 삼 번 치약과 칫솔입니다. 사 번 연필과 지우개입니다. 이백십삼 번 문제입니다.
이것은 무엇입니까?
일 번 책과 공책입니다. 이 번 가방과 책입니다. 삼 번 책상과 의자입니다. 사 번 전화와 컴퓨터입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일 번. 책과 공책입니다. 이 번. 가방과 책입니다. 삼 번. 책상과 의자입니다. 사 번. 전화와 컴퓨터입니다. 이백십사 번 문제입니다.
이것은 무엇입니까?
일 번. 밥과 국입니다. 이 번. 물과 과일입니다. 삼 번. 빵과 우유입니다. 사 번. 가방과 우산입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일 번. 밥과 국입니다. 이 번. 물과 과일입니다. 삼 번. 빵과 우유입니다. 사 번. 가방과 우산입니다. 이백십오 번 문제입니다.
이것은 무엇입니까?
일 번. 야채입니다. 이 번. 고기입니다. 삼 번. 음식입니다. 사 번. 음료수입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일 번. 야채입니다. 이 번. 고기입니다. 삼 번. 음식입니다. 사 번. 음료수입니다. 이백십육 번 문제입니다.
이것은 무엇입니까?
일 번. 옷입니다. 이 번. 돈입니다. 삼 번. 구두입니다. 사 번. 모자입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일 번. 옷입니다. 이 번. 돈입니다. 삼 번. 구두입니다. 사 번. 모자입니다.
이백십칠 번 문제입니다. 이것은 무엇입니까?
일 번 개입니다. 이 번 소입니다. 삼 번 돼지입니다. 사 번 염소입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일 번 개입니다. 이 번 소입니다. 삼 번 돼지입니다. 사 번 염소입니다.
이백십팔 번 문제입니다.
이것은 무엇입니까?
일 번 야채입니다. 이 번 고기입니다. 삼 번 과일입니다. 사 번 과자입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일 번 야채입니다. 이 번 고기입니다. 삼 번 과일입니다. 사 번 과자입니다. 이백십구 번 문제입니다.
이것은 무엇입니까?
일 번 생선입니다. 이 번 고기입니다. 삼 번 야채입니다. 사 번 과일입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일 번 생선입니다. 이 번 고기입니다. 삼 번 야채입니다. 사 번 과일입니다. 이백이십 번 문제입니다. 이것은 무엇입니까?
일 번 개입니다. 이 번 소입니다. 삼 번 토끼입니다. 사 번 오리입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일 번 개입니다. 이 번 소입니다. 삼 번 토끼입니다. 사 번 오리입니다.